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관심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시작하고 가업을 일으키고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영전하거나 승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이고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활동적이며 아들이나 딸이 유학을 갈 수 있고 음악을 즐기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남편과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아들이 양육이나 아들이 질병으로 걱정하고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는 운입니다. 재산을 낭비하고 욕설하고 오만하고 불손하며 거짓과 변덕을 일삼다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간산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낙태를 겪거나 피임의 부작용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혼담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는 사기, 도난, 실물, 사기, 배임으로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해약을 하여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빈혈이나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을 주의해야 합니다. 세금이 부과되고 형사사건에 입건될 수 있는 운입니다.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릴 수 있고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날 수 있습니다. 누명을 쓰거나 노고가 많은 운입니다. 딸 양육으로 힘든데 남편과 시숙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고 출산 시 수술을 받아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의 요구가 심하여 이혼할 수 있습니다. 떠도는 운명이거나 질병이 잦은 운입니다. 역마살 운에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을 할 수 있습니다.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직업이나 재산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시끄러운 것을 싫어하고 이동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학생은 학업이 안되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신해가 형파해가 되므로 조실부모하거나 퇴직할 수 있고 이별할 수 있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구속될 수 있습니다. 가정 불화로 부부 불화할 수 있고 장유가 불순하여 반목하며 시비를 걸 수 있습니다. 대장, 폐, 피부병, 비뇨기, 생식기 질병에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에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하고 고독을 두려워하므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중개인이 필요한 운이며 이동하고 싶은 충동이 생겨도 절제하면 이득이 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